자, 정읍까지는 57km 남았습니다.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정읍으로 쭉쭉 가봅시다. 탈출했다, 탈출했다 이놈. 들어가는 길을 못 찾고 있어. 내가 어디로 나왔지? 거기, 거기. 방황하는 자여, 그대 이름은 닭. 자도다, 자도. 자도는 나왔는데 너무 떼약볕입니다. 똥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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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단 따다다단 딴 따다단. 난 다시 꿈꾸고만 싶어. 아이스크림 주세요. 제발 뽑기에서 주세요. 아, 옛날이요. 지난 시절 다시 올 수 없나 그대. 너 하나밖에 모르는 내가 필요했을 뿐 다.
여행자 존.
아, 지금 어쩌다 보니까 전주 시내로 들어가는 자전거길 전주천 따라서 가게 되어가지고 약간 키로수가 늘어버렸네. 가다가 어디 라면이나 하나 먹을 수 있으면은 먹어야겠어요. 살살 또 배가 고파지네요. 현재 시각이 1시 11분, 짝대기 3개. 총 누적 이동거리가 590km를 돌파하였습니다. 아까 580km는 슉 지나가 버렸네요. 정신없이 노래하다 보니. 그래서 총 2개의 코인이 더 채굴이 돼서 현재 코인 2개를 보유 중입니다. 어쨌든 오늘 좀 내리막 위주라서 편하게 가고 있긴 합니다. 지금 이제 해발이 7m입니다. 해발 7m. 다 내려왔어요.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기 때문에. 세븐일레븐에 잠깐. 현재 시각은 2시, 가장 뜨거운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전주의 어떤 공장지대를 지나고 있네요. 무슨 공장지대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인천으로 치면 남동공단 필이 오는 동네입니다. <laughs> 인성 빵꾸. 장명 좋은데? 인성 빵꾸. 야, 너 인성에 빵꾸 났냐? 여기 아메이 있다. 아메이. 우리 집 아메이 치약이랑 그거 쓰는데. JTBC가 아닌 그냥 JTB다. 전주방송. 잠시 마트에 가기 위해 큰 길을 벗어나서 진입 중인데 여기 아마 신도시 느낌이 물씬 나네. 좋다. 크다 크다. 딱 봐도 크다. 마트 커봐야 뭐하겠노. 바나나 사먹겠지. 바나나 여기 있다.
이거 원래 3,980원짜리인데 3,500원 된 것 같아. 오, 아니다. 4,300원 있다. 개꿀이쥬? 나는 빨리 먹을 거니까. 역시 바나나 포만감이다. 예, 아주 그냥 든든해졌네요, 갑자기 배가. 자, 전주지방법원 방금 지났고요. 야, 내가 법 없이는 살아도 밥 없이는 못 살지. 뭔 소리야. 아, 졸라 덥다 진짜 오늘. 아, 신호 기다리는데 <laughs> 죽을 것 같아. 차라리 달리는 게 좋거든요, 자전거는. 자전거 안 타시는 분들은 여름에 자전거 타면 덥지 않냐 하는데, 이게 덥긴 더운데 달릴 땐 별로 안 더워요. 예, 진짜 땀을 계속 씻겨 나가서. 콩지 팥찌로래, 여기 이름. 길 이름이 콩지 팥찌로. 아, 소나기 한 번만 뿌려주면 소원이 없겠는데 도저히 가망이 없다, 이 하늘은. 예. 일기예보에 오후에 비가 있었는데 이게 절대 아닌데 이거. 역시 기상청. 아, 여기가 한국농수산대학이네요. 자, 오늘 이동거리 현재 50km 이동했네요. 자, 바이크 코인 하나 더 채굴 완료. 현재 코인은 총 3개. 국립축산과학원도 있다, 여기. 여기 뭔가 국립농촌진흥과 관련된 이런 것들이 많네요. 전주가 이런 게 많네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최단 코스가 아닙니다, 이리로 가면. 국립축산과학원 덕분에 그 사진 찍는다고 멈췄다가 지도 봤더니 바로 그래도 직전에 알았습니다. 국립축산과학원을 지나가네요, 속으로. 지름길 같은 느낌. 아, 길 없대요. 못 들어가. 여기 들어갈 수가 없지, 하긴. 국립축산과학원인데 내가 어떻게 들어가. 뭐 국립축산과학원 덕분에 뭐 사진을 찍느라 멈춰서 다시 금방 알아차렸다가 뭐 돌았다가 지금 다시 돌아버리겠네. 옌병아, 이건 또 뭐야. 아, 이걸 왜 여기서 얘기해. 아, 지금 여기서만 계속 뺑뺑이 돌고 있어가지고 살살 열받기 시작했어. <laughs> 임계점을 넘고 있어. 다시 국립축산과학원이 보이네요. 아, 자동차 전용 도로야 설마? 자동차 전용 도로라고 이게? 아, 블루베리로. 아이씨, 되는 일이 없어. 아, 자, 흥분을 가라앉히고, 예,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도로가 716번 도로고,
이거를 계속 타면 돼요. 예. 계속 타고 가다가 이제 요게 1번 도로 요거 타지 말라는 거고, 여기에서 상계리 나오면 713번으로 갈아타고 여기서 714번으로 갈아타서.
예, 이 길 가도 돼. 지금 가는 길은 가도 되고, 더우니까 좀 쉬었다 가라는, 예, 그런 신의 계시로 알고 화내지 말고 원평이라는 곳까지 가겠습니다. 원평, 김제예요, 김제. 자, 요 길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요 길로 다시 출발합니다. <laughs> 하숙마을이다, 하숙마을. 자, 콩지 팥쥐로는 이제 안녕입니다. 콩지 팥쥐 안녕. 이서면 진입 중.
자, 남쪽으로 방향 틀어졌고요. 이제 내려갑니다. 남으로. 근데 더운데 이거 자꾸 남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고 보니까 조심조심 공사 중. 어우, 여기 어디 비료 공장인가? 똥냄새 조졌다. 코 마비 온다. 코가 얼얼해. 총 누적거리가 610km 돌파했습니다. 현재 코인은 4개. 브리야 브리야 신토브리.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나를 죽이려는 건가? 이거 뭐 병충해 그런 건가 보다. 병 걸린 나무들. 인생 고달퍼. 쟤네도 목생이구나, 목생. 김제 IC 지나갑니다. 김제 IC 여기네요. 예, 김제 IC 지나서 쭉쭉 갑니다. 예, 이제 1번 국도로 올라타서 정읍 방면으로 남쪽으로 갑니다. 자, 정읍까지는 30km. 일단 오늘 원평까지 갈 겁니다. 원평 6km네요. 빠샤 빠샤 파이팅! 여기 목우천 있다. 목우천. 아, 여기 제한속도 80이야? 아, 천천히 가야겠네. 와엄마 강주여라 100km가 떠불었어요. 자, 국도에서 이제 원평 방면으로 빠져나왔고요. 자, 회전 차량 우선이고요. 기다렸다가 달려주세요. 밟아 밟아 돌아 돌아 뺑뺑 돌아 도리도리 뱅뱅. 오늘 맥주 먹자. 진짜 목 탄다. 좌우로 살펴가면서 내가 오늘 어디서 자야 되나. 양아 조심해라. 조심해야지 애기야. 아직 애기라 정신을 못 차리네 애가. 자전거가 오는데 길을 안 비켜? 형님 아주 위험한 사람이야. 아, 여기도 뭐 오래된 집이 그냥. 야, 이거 봐. 이거 사진관 봐. 야, 여기 하나로마트 개 크다. 딱 봐도 크고 아름답다. 여기서 뽑기 하자. 밖에 너무 더워가지고 마트 안에서 뽑기 하게요. 지금 코인 4개 행운 하나인데 일단 코인 4개 중에서 돈 뽑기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사람 없는 대로 계속 이동하면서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사람 없네요. 자, 갑니다. 첫 번째 코인. 오, 지나가라. 멈춰. 7,000원. 아, 이게 10,000원 넘기 힘들어 요새. 코인 하나 더 갑니다.
두 번째 코인 4개 중에 2개.
야, 이건 아니다. 제발 제발 넘어가자. 아, 씨. 짜증나네. 10,000원이에요. 두 번 해서 10,000원이야 겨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남은 코인 2개로 식재료 가겠습니다. 식재료. 자, 갑니다. 식재료 뽑기. 코인 2개 중에 하나 들어갔습니다. 코인 하나 들어갔습니다. 하나, 둘, 셋. 돼지 삼겹살.
기본적인 건 주잖아.
나이스. 오케이. 삼겹살입니다. 자, 하나 더. 코인 하나 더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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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닭 한 마리. <laughs> 잘했다. 돈 안 뽑고 자, 이거 하길 잘했다. 이게 뭔가 느낌이 왔거든 지금. 돼지 삼겹살에 닭 한 마리. 끝났다. 여기 근데 그게 있더라고. 홍두깨살을 구이용으로 나온 게 있더라고. 네, 홍두깨살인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기랑 맥주랑 소주 작은 거랑 물 하나, 얼음물 두 개 빵빵하게 채웠고요. 자, 이제 오늘 좋은 캠핑 존만 찾으면 완벽한 하루가 될 텐데, 이거 다 금싸라기 내 집 마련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기 괜찮네. 주차장인데 차도 안 들어오는 것 같고 나쁘지 않은데 화장실이 아쉽네. 현재 누적 이동거리가 620이고요. 총 누적 이동거리 현재 코인 하나 보유 중입니다. 여기 뭐 동네가 시장 동네예요. 시장 동네. 안녕하세요. 저 여행하고 있는데요.
아, 거기 시끄러워서 개때기 못 가.
아, 여기 시끄러워요? 화장실은 여기 있더라고. 네, 고맙습니다. 여기 바로 가깝네, 화장실. 여기가 좀 아늑한 것 같은데? 여기가 마음에 든다. 아, 여기가 여기 딱 이렇게 받쳐놓으면 얼마나 이쁘게요. 여기 이제 차가 좀 지나다닌다는 단점이 있어요. 아, 저 새끼는 뭐지? 이러고 또 볼 수가 있고, 시끄럽지 일단 기본적으로. 네, 시끄럽다는 단점. 그렇지만 요 정도면 굉장히 아늑하면서도 화장실은 바로 요 담 넘어가면 있고, 샤워는 저 운동기구에 걸어서 할 수 있고 아주 괜찮은 자리다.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시간이 벌써 6시 22분이네. 지금 후딱 해야 딱딱딱 먹고 딱딱. 오케이? 야, 씨, 양말 뭐하냐 너 거기서. 아씨, 어쩐지 양말이 없어 두 개가. 어우 씨. 장난 아니다. 바닥 뜨끈뜨끈한 거 보소. 온돌바닥이다 야. 무료 찜질방. 열 한번 쫙 빼야 돼요. 몸도 땅도. 그 다음에 샤워해야 돼. 요거 내일 아침. 진짜 개운합니다. <laughs> 장난 아니야 이거. 이거 물로만 해도 충분해. 아, 오버야, 오버스펙이야. 제가 원래 물티슈로만 했었는데 이거 수낭에다가 샤워하는 거 이후로는 와, 이거 물티슈 할 수가 없어요. 물티슈 못해요 이제. 호주에서 여행할 때 바닷가에 서핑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 샤워 꼭지가 다 되게 많아요. 거의 대부분 있는데 외국 여자인데 아마 유럽애일 거야. 그냥 가다가 갑자기 <laughs> 옷을 훌렁 벗으니까 수영복이 나오고 그 샤워 꼭지에서 막 비누칠을 하면서 목욕을 하고 가더라고요. 그걸 보고 나는 저게 가능하구나, 저렇게 하는 거구나 원래. 근데 아무도 신경 안 써요 그런 거. 쓸데없이 눈치 볼 필요가 없구나, 내가 그렇게 누구한테 피해를 주는 게 아니라면. 나나나나나나나. 오늘 저녁은 홍두깨구이입니다. 홍두깨구이. 그리고 술은 카스가 이뻐졌어. 그리고 소주 요거 팩 준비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소고기 홍두깨는 처음 구워 먹어보는데, 부드럽네? 부드러운데요? 약간 이제 medium well done. 아, 얘는 조금 질긴데 생각보단 부드럽네요. 자, 오늘 하루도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수고 많으셨고요. 저도 수고 조금 했습니다. 짠하겠습니다. 짠. 아, 똥차다. 야, 소주 맛도 안 나고 맥주 맛도 안 나고 라임 맛이 나는. 좋네. 시원합니다. 지금 이 밥 같은 경우는 3일 됐나? 멀쩡해. 밀봉을 잘 해놓고 직사광선을 피해서 제가 잘 숨겨놨거든요, 가방 속에. 문을 닫으면 덥고 문을 열면 모기가 들어옵니다. 근데 열 수밖에 없어 지금. 참기름 좀 찍어 먹을까? 좀 낫다. 한우 홍두깨? 글쎄요, 장조림이다. 홍두깨는 장조림이다. 그래도 가만히 씹으면 고소하네요. 아, 이거 좀 뿌려야겠다. 먹는데 좀 뿌리기 싫은데 겁나 오네. 나 지금 목이 겁나 물렸어. 다 뜯어 먹어라, 나 진짜. 너네도 먹고 살아야지. 아, 어우, 맛있다. 어우, 포지션 좀 바꿨어요. 너무 더워. 나왔어. 예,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밖에 나왔는데 텐트에서 열기가 막 나한테 와. 아까 지금 오늘 진짜 더웠거든요. 지금 열을 한껏 머금은 거지, 이 땅바닥이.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제발.
한여름밤에 깊은 꿈을 꾸는 우리.